박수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데시벨 연출 맡은 강현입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밌게 보셨으면요, 뭐 네이버라든지 다음이라든지 그런데 평점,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김래원입니다. 네. 요즘 극장에 사람이 없어서요. 저희 영화 열심히 찍고 했는데 생각보다 성적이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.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주변 분들한테 저희 영화 데시벨 꼭 극장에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좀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얘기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종석입니다. 아침부터 이렇게 같이 다니는 분들도 계속해서 보이고, 저희만큼이나 좀 지치신 것 같은데 힘내시고요. 나가실 때는 저 일반 관객분들도 계시니까 조금 조용히 살금살금 부탁드리고요. 주말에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남은 주말도 즐겁게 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상훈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영화 재밌게 보셨죠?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시간까지 내주셔가지고 영화까지 보러 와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진짜 뿌듯한데요. 좀 더 도와주시고 싶지 않으세요? 아유, 이렇게 구걸까지 했는데 참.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이 롯데시네마 안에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글을 좀 남겨주시거나, 아시죠? 아까 그분들인가? 그분들은 저 아이디 또 다른 아이디를 또 해가지고 어머니 아이디라든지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게 저희한테 진짜 도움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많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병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이고, 이렇게 또 큰 목소리로 저희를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이제 조금 무대 인사 아침부터 하는데 조금씩 지쳐가는데 또 이렇게 들어오니까 또 힘을 얻고 또 앞으로 또 저녁 때까지 열심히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까지 무대 인사 하는데요. 저희가 또 영화가 더 잘 돼서 2주차 다음 주에도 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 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만큼 저희가 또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많은 포털 사이트나 네이버 영화평에 좋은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보거든요. 그런 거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그 좋은 글들 잘 보고 감사한 마음으로 또 무대 인사 다니겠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건강관리 항상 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.
오늘 와주신 감사의 뜻으로 저희 오늘 수필 사인한 포스터를 전달 드릴 예정이고요. 전체 다 드릴 수는 없어서 죄송하고요. 손을 드시면 저희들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화 좀 잘 될 수 있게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. 건강 지켜드릴게요.
저희 다음 일정 있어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다음 일정 있어서 천천히 할게요.